한 번도 어제와 같은 오늘은 없었습니다. 지나온 시간보다 더 큰 역사를 만들 수 있다는 기대가 있어 우리의 심장은 벅차오릅니다. 불가능의 도전에 최초가 되고 낡은 생각을 혁신해 최고가 되는 대학. 아름다운 인재의 샘, 가천대학교가 세상을 움직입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변화의 바람, 가천대학교. 소프트웨어, 바이오 나노, 인문, 교양에 특성화된 가천대학교는 대한민국 창조경제의 메카, 판교와 서울을 잇는 중심에서 실용인재 양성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의료보건 분야에 특성화된 메디컬 캠퍼스는 병원 연구소와 연계해 세계로 통하는 메디컬 파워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통합과 변화, 혁신의 오늘을 지나 내일을 마주한 가천대학교. 그 경쟁력은 어떤 도전으로 이어질까요?
저는 사람들에게 뭔가를 전달하고 베풀 때가 가장 재밌고 즐거웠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삼 학년이 돼서 어느 학과를 갈까 고민을 해보니 치위생학과라는 학과가 눈에 들어왔어요. 치과에 갈 때면 치과위생사 선생님들이 환자도 치료하고 치료 후 구강관리 교육도 하는 전문적인 모습에 반한 것 같습니다.
여러 대상 앞에서 구강보건에 관한 지식을 설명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진 학생과 국민들의 구강보건 향상에 기여하겠다는 책임감을 가진 학생들 모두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타인에게 도움을 줬을 때 기뻐하고 기꺼이 도와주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만족스럽게 치과위생사로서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치위생학과는 국민의 구강 건강을 증진시키는 원리와 방법을 체계적이고 과학적으로 교육하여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전문성과 지도력을 겸비한 유능한 치과위생사를 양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고와 문화를 존중하는 열린 가치관을 확립함으로써 타 전문 인력들과의 공동체 의식을 형성할 수 있고 인류 봉사 정신에 근거한 직업적 윤리의식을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론과 실습을 체계적으로 학습하여 분야별로 높은 수준의 전공 지식과 임상 술기를 겸비하여 치위생계의 리더들을 이끌 수 있는 진정한 리더가 되는 것이 우리 학과의 인재상입니다.
가천대학교 치위생학과가 타 대학 치위생학과와 차별화 있는 부분은 자대병원인 길병원이 있어서 임상실습 경험을 많이 쌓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보건과학대학 안에 과목에 맞는 실습실이 잘 마련되어 있어서 졸업 후 임상에 나가기 전까지 좋은 실습 환경에서 교내 실습을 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짝선배, 짝후배 제도가 있어서 쉽게 학과에 적응할 수 있었고 선후배와 학과와 진로에 대해 정보를 공유하며 친목을 다질 수 있어 전체적인 분위기가 좋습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치과 재료학이라는 과목에서 이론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실제로 재료를 만져보고 사용해보는 실습을 진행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실제 치과랑 비슷한 환경으로 실습실을 준비하여 여기서는 상호 실습, 방사선 촬영 실습, 환자 실습까지 차근차근 치과위생사로서 자질을 갖춰나갑니다.
구강건강관리 및 증진을 위한 전문직 모형의 통합교육과정, 치과위생사 중심의 전문가 임상 프로그램, 특성화 교육 프로그램 등의 운영을 통해 선진적인 치위생학 전공자를 위한 커리큘럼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제 임상 현장과 동일한 실습 환경을 구축하여 현장 밀착형 임상 실습 프로토콜을 습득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삼 학년이 되면 그동안 배운 많은 전공 지식을 가지고 병원으로 실습을 나가게 됩니다. 삼 학년 일 학기와 이 학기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이론 지식이 좀 더 쌓인 삼 학년 이 학기 때가 임상에서 배우고 느낀 게 많은 것 같아요.
실습 전에는 이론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 정리가 덜 되거나 두루뭉술하게 이해했던 내용들이 있었는데 어떤 실습이든지 실습 후에는 그 내용들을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 글로만 외우는 것보다 실습을 하고 나면 배운 내용이 오래 기억에 남아서 언제든 관련 내용을 쉽게 떠올릴 수 있어 공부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치과병원 실습을 다니면 치과위생사 선생님들께서 조언을 많이 해주셔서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해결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현장 실습 집중 학기제 운영을 통해 임상 과목의 이론적 지식을 바탕으로 보건의료 이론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임상 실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종합병원들과의 현장 임상 실습 연계를 통해 임상 실무 경험을 확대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 과의 현장 임상 실습의 경우 각 진료과에서의 인증평가를 통해 현장 임상 실무 능력을 피드백 받을 수 있습니다.
하루 일과는 학년마다 많이 다른데요. 저는 사 학년이어서 전공 수업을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듣고 있습니다. 국가고시를 앞두고 있어서 많은 시간을 국가고시 준비에 할애하는 중이고, 개인적으로 보건복지부와 한국건강증진개발원에서 주최하는 대학생 구강건강 서포터즈 이 기에 선발되어서 서포터즈 활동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치위생학과를 졸업한 후 국가고시를 본 뒤 치과위생사의 면허증을 따면 다양한 분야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그 종류로는 보건직, 연구직, 임상가 등 각 분야로 세분화가 됩니다. 저는 졸업 후 임상가로 대학병원의 치과위생사로 활동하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 사 년 동안 치위생학과를 다니며 학과 공부를 열심히 하고 치과위생사로 활동하기 위해 필요한 토익 등과 같은 자격증을 따려고 합니다. 졸업 후에는 치과위생사 국가고시 면허증을 취득하여 대학병원에 지원할 예정입니다.
저희 학과를 졸업하면 크게 연구원, 회사원, 공무원, 치과위생사 등 여러 가지 진로 방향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임상으로 나가 치과위생사로 일하고 싶어요. 공부를 하면 할수록 구강건강은 예방이 중요하다는 걸 느꼈고, 예방하기 위해선 치과위생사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걸 느꼈어요. 치과위생사의 필요성과 가치를 깨닫고 나니 이 직업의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고 싶어졌습니다.
치위생학 전공자들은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에서 주관하는 치과위생사 국가시험에 합격하고 보건복지부가 발급하는 면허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치과위생사 면허증 취득 후 치과병원의 임상가뿐만 아니라 국가보건직 공무원, 식품의약품안전처, 질병관리청 등의 정부부처 연구원, 의료기기 관련 산업체, 군무원 등의 다양한 사회 영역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내신이 아니라 본인의 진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떤 점을 채워나가야 될지를 찾아보고 경험을 쌓아 대학 지원 시 꿈을 이루기 위해 이러한 노력을 했다라는 점을 아낌없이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학과를 가든 본인의 의지만 있으면 천하무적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와서 적성에 맞지 않은 공부를 억지로 하기보단 본인이 하고 싶은 공부를 선택하기 바래요.
꼭 원하시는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고, 나중에 선후배, 동료로 만나 멋진 직장생활 함께 했으면 합니다.
급변하는 치과계에서 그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고 환자와 공감할 수 있는 전문가로 성장하실 수 있길 기대합니다.